늦어서 죄송합니다. 뭐 오늘부터 같이 동업하게 된 최익현이라는 사람입니다.
예, 정 사장님. 예.
듣던 것보다 훨씬 미인이시네.
그래요.
<laughs>
서로 인사하세요. 우리 가게 김판호 전무입니다.
반갑습니다.
뭔 얘기를 하실라고 우리를 다 이래 모이랬습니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가게 입장권 판매량과 일일 매상을 직접 체크해 보겠습니다. 중간에 새는 돈이 억수로 많다 하던데 이 합법적인 사업체에 이런 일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아, 그리고 둘째로 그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제 사람을 하나 배치해야겠습니다. 뭐 유능한 친구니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니김이 이 새끼가 듣자 듣자 하니까 어이 뭔데? 니 좀 나가라. 어? 어디서 얼굴도 없는 놈이 기들어가 씨발 이래저래 지랄이고 어?
마, 니 뭐고? 가 앉아라. 엄마, 앉아라.
니 또 뭐고? 니 어디 식구고? 어?
내 운동한다, 앉아라.
마라 임마. 어른들 얘기하는 거 안 보이나?
죄송합니다.
어이, 동업자 양반. 나이도 그 뭘 만큼 뭔 양반이 어디서 그 개아리를 들고 있어? 어?
졸았지?
온유월의 태양 아래 불처럼 타던 내 마음, 그 불 속에 얼음을 숨겼지. 차마 말하지 못한 이야기로. 꽃은 지고 바람은 멎었네. 피지도 못한 이름 하나. 숨죽여 피눈물 삼키며 나는 웃었다 서리처럼. 내 가슴에 내린 서리 그 누가 녹일 수 있으랴. 한 번 품은 있는 기 여름도 얼어붙는다.
Yeah. 내 안에 잠든 불씨 차갑게 식은 듯 보여도 그건 끝이 아니야. Just hold on. 서리 아래엔 불이 자고 있지. 얼어붙은 눈빛 속에도 번개는 남아있지. 한을 품었단 건 미움이 아니야. 그건 내가 버티며 만든 armor. 온 6월의 태양도 내 안에 서리를 못 녹여. 왜냐면 난 그 차가움 속에 뜨거움을 숨겨놨거든.
서리 속 불 그게 나야. 울음 뒤에 외침 그게 사랑. 한의 끝은 눈물이 아냐. 불이 돼 세상을 덮는다. 불은 타도 한은 남는다. 하지만 한 속에 불이 있었다. 온 6월에 여자가 울 때 서리에 꽃이 피었다.
전화 온 데 없더나. 내 말 잘 들으래. 내를 쫓고 있는 무리들이 있다. 김일성이가 무장 공비를 풀어가지고 이두삼이 잡아오라고. 김신조가 내 목 딴다고 산발선 넘어가 지금 청와대 담벼락 기어가는 바람에 잠깐만 정수 바꿔라 정수. 어이 뭐하노 아버지가 찾는데 부탁하고 뭐하노? 어? 니네 알지? 내가 조국 근대화를 위해 평생을 바치다 이거. 니네 각하한테 훈장 받은 거 알지? 내가 그런 사람이다. 이 나라 내 없으면 안 된다. 내가 땀이 살다 이거. 내 아니었으면 다 굶어 뒤진다. 그러니까 니는 딴 생각하지 말고 우리 새끼들. 숙여. 미안. 내가 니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에이 씨발년아. 니네 배신하면 죽인다. 이 개놈의 새끼들 내 잡으러 온 새끼들 다 죽인다. 에이! <laughs> 내가 이두삼이 아니고 이두삼이. 누가 내 이름 부르노? 어이? 내가 이두삼인데 누가 내 이름 부르노? 어이! 내가 이두삼인데 왜? 나온다! 숨지 말고! 이 개새끼들! 야 이두삼!
고단하니 그만하자. 이제 그만 가거라.
괜찮다, 진혁아. 괜찮다.
헌데 관상가 양반, 생각해보니 영 이상하구만. 이미 나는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상이라니. 이거 순 엉터리 아닌가? 왕이 되기 전에 했어야 용한 것이지. 이제 와서 하는 소리야 누군들 못하겠는가? 그래도 상은 보았으니 상값은 치름세.
아, 진짜.